오, 샤크 오늘 싹 다 손보고 왔지? 어? <laughs>
어? 한구라!
맛있게 먹고 왔냐, 밥?
어! 오랜만이다. 어. 어, 아, 연기 잘하지?
<laughs>
<laughs> 어, 처음 본 것처럼. 여러분, 미국 고니 형아 오늘 만났습니다. 예. 드디어 만나. 이십 시간 넘게 와서 지금 친구를 만났습니다. 가스 좀 넣을게요.
트레일 쪽에 들어와서 자리 잡으러 가는 길입니다. 근데 여기가 가는가 봐요, 형?
네, 아니라니까 지금 거꾸로 돌아가고 있잖아. 거꾸로 가고 있잖아 지금.
지도상으로는 일로 가도 나오긴 해요, 일로.
거기 가봐 한번 조금.
어. Nope. 네, 여러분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자, 켰고요. 어? 보통은 아래 먼저 꽂고 위에 꼽는 거예요.
Wanna be the person that you call up when you're down. Wanna be the first who knows all of your deepest secrets. Can I be the one who wakes you up before you miss your ride? 'Cause I wanna be close to you, and I wanna show you something new. You gotta know, every day I got your back, yeah, you can count on me for that.
저희 지금 엘에이 팀도 다 오셨습니다. 어?
So put your hand in mine, I will
저 빌려서 빼야겠다. 어저께 우리 세 팀 왔고요. 웅이랑 저랑 매트 형님, 오늘 아침에는 잔장님이랑 독수 형님이랑 라이언 형님이고 진욱이 형님도 오셨고,
지금 배터리가 오래돼갖고 그렇게 나오지가 않네.
어, 어, 지금 열두 시인데요. 네, 오늘 엘에이 팀 다 모이셨고요. 이렇게 출정할 차에 이거는 제 차고요. 이천십 년도 이렇게 포러너 시애틀에서 온, 어, 웅이차.
미국 웅이차고, 이렇게 짠 형님 차, 예. 어, 삼칠에 올리셨고, 새삥, 예, 이렇게 독도 형님의 글래디에이터, 예, 맥스 형님 차, 이렇게 이번에 어, fix up 하셔서 오셨고요. 릭 형님 차, 브라이언 형님 차, 라이언 형. 어, 형님 오늘 보여주시나요? 오늘 어떻게
보여드릴게요.
점프하시는 거?
아, 근데 찝차에 다 쫓아갈 수 있으나 모르겠는데. 타이어는 지금 아직 아, 저기 안 꼈어요. 어제
네, 킹샥부터 와, 바스타요. 어. 저희는 지금 베이스 캠프를 지나서 드라이렉 쪽으로 가는 중이에요. 형님 한 분이 지금 바람이 빠지셨나 봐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도와주러 가는 중입니다. 그 타이어가 빠져서 그래요?
그러니까 이십을 넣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네. Oh my. 어.
너 할지 좀 꺼내봐.
얘 깨져.
더, 더, 더. 가운데로 할까?
엑셀, 엑셀.
가, 가운데 엑셀?
이렇게 사이드 브레이크 하셨죠?
이쪽 봐봐.
아이고.
저기 twenty로 한 것 같은데 타보니까
이게 림이 너무 커.
너무 커요. 그죠?
스톱하기에는. 바람을 넣어볼까요?
바람을 넣어볼까요?
스페어를
스페어가 이거 완전히 나갔네.
이거 어차피.
가서. 어?